자, 이 그림은 우리 왕자의 칼과 방패예요. 어. 이 칼과 방패가 의미하는 바는 이 바탕을 보면 되게 아름답고, 왕자라고 하니까 남성성을 의미하죠. 되게 젠틀한 남성성, 로맨틱한 남성성을 의미하는데 부드럽기만 하면 멋이 없으니까 되게 이 칼과 방패를 딱 쓰고, 피도 지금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게 신사적으로 표현했어요. 현대인이 쓰는 살기의 마음을 표현한 거죠. 현대인이 막 피를 뿌리고 이런 건 더 거친 야생적인 살기고, 정제된 살기를 쓰는 지성인들이 쓰는 살기. 살기를 써서 멋지게 남성성을 쓰라고 그린 그림이에요. 바탕은 젠틀맨인데 이렇게 날카롭게 지성미로, 그리고 어떤 부분 합리적인 툴을 써서 현대인이 쓰는 그 살기를 제대로 쓸고 살려고, 살라고. 그래서 왕자처럼, 왕처럼 살라고 젠틀맨을 위한 칼과 방패. 음, 우리 왕자의 칼과 방패입니다.